자, 오늘도 왔어요. 자, 우리 찌투버랑 오늘도 함께. 아, 오늘도 차가 좀 많아요. 여덟 대? 열 대? 와, 그리고 오늘은 이제 메버릭까지 왔어요.
어.
오르막을 치고 올라가는 건데, 어, 왼쪽으로 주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 그러게 뭐 초입부터 이렇게 버벅거리고 그러시면 안 되죠. 차 자빠질 것 같은데요, 사장님? 으씨.
엄마!
으! 어, 뒷다리 사야 돼, 뒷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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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다리. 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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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우. 으, 뒷뒤에 차 걸렸는데? 어, 갔다, 왔다. 사장님 무서워요. 아, 역시. 으. 왜, 왜? 차 오고 있는데 연병하고 지금. 어! 어, 대구리도 이렇게 와야 돼. 어! 사장님 올라왔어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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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으!
됐다, 됐다.
으, 차 올라와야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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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없어! 빨리 와!
<laughs> 비선수 빨리 봐줘. 또 뒤질라 그래. 와도 되는데 왜? 와!
근데 쟤 원래 저런 애예요.
와라고! 안 뒤집어져!
소원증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저 정도면? 망상증 아니에요, 망상증?
어, 망상증 있어, 망상증.
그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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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으!
<laughs> 오빠 떴다!
가도 돼! 아, 뒷바퀴 씹니다. 뒷바퀴, 뒷바퀴, 뒷바퀴. 아, 씨발, 가라고! 가!
못 가.
아, 씨발. 요롱요롱, 요롱요롱!
왜 못 올라오지?
아씨, 한 끗 차이네, 왜? 확 왔어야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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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언니, 아침에 우는 닭 같았어요, 방금. 꼬꼬꼬꼬꼬.
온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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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너무 감았다. 핸들 풀어.
으.
속으로 가면 이제. 온다 온다 온다. 좋아 좋아. 다시. 아, 됐어 됐어 이제.
오!
나와 대구리 나와.
오!
대구리 나와.
대구리 차 나오라고! 왜 맨날 앞에서.
다시 해야지. 밀어봐, 밀어봐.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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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빨리 와, 그냥. 핸들이 안 돌아가. 좋아, 좋아.
오.
어.
오.
아, 이거 카메라 가까이 오니까 악셀이 가는데.
오.
존나 멋있다.
오.
손, 손 집어넣으래.
나이스, 나이스.
어, 삼 개월 전에 우리 용집이 형 그 발, 발, 그 악셀길인데.
응. 어. <laughs>
운전석, 운전석, 운전석. 핸들이 안 돌아간다고, 씨야, 니들이 지금 내 마음을 알아. 어, 잘 탔다. 어, 어, 됐어, 그대로 오면 돼, 그대로 오면 돼, 그냥.
으아!
어, 눈 감고 운전해도 돼, 이제.
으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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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이스. 아유, 주렁주렁 다 오고 있네, 그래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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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으!
몰랐네.
어, 어서 나오라고 손가락질이야. 와, 씨발. 아우. 아우.
나 깜짝 놀랐는데 악소리도 못 냈어요, 지금. <laughs> 어, 저렇게 때려야 되는구나.
비키! 뒷짐지고 서 있을 때가 아니야. 빨리 와! 개구리 또 어디서 어슬렁어슬렁 거리고 다녀.
밟아버려.
어, 그건 그래.
어, 언니, 그 노래 있지 않아요?
어? 어.
산기슭을 헤매는 하이에나?
어. 먹이를 찾았다는 하이에나?
맞아요, 맞아. 네. 밟아버려요.
왕왕. 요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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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렁. 올라와라, 올라와라, 올라와라. 차 물지를 못하네. 틀렸어.
밀어봐, 살살 밀어봐. 오케이, 오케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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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산산이. 근데 이 나무 거슬린다.
나무 전혀 달 일이 없어. 와!
짠나 맛있어!
<laughs> 막걸리 한 잔. 자, 대선수 왕킬 하나요? 왕킬 하나요?
좋아, 올려봐.
오!
오.
그대로, 그대로.
그니까요.
어, 그냥 올라오네, 얘.
어, 뒷바퀴만 쳐 타면 돼. 뒷바퀴만.
역시 걸렸어요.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오!
오! 아, 너무 쉽게 왔는데?
재미없어.
아, 대선수 무이는 거야?
아, 재미없어, 오빠!
이런 식이면 재미가 없지. 누가 뒤에서 밀어줬어. 그냥, 그냥 올라왔어, 여보. 자, 우리 형부, 형부.
오씨, 나 어떡해. 안 돼!
예, 계속 감어.
오, 오. 얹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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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얹혔어.
제 선수의 멋을 보았느냐?
시끄럽다고.
아, 나 찍고 싶은데?
시끄러워.
내가 빡세게 한번 찍어볼게.
시끄럽다고.
아, 나이스!
어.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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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아, 너 너무 빨리 때리고 싶으셨어요.
차 걸렸어.
형님, 조심해요, 형님. 날라와요.
오!
와. 락슬 그냥 꽁 하고 그냥 올라와요.
<laughs>
아, 근데 사공이니까. 아, 사공이면 뭐야, 여기 한 삼십만큼 파놨는데. <laughs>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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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힘 써요, 힘 써요. 힘 더 써, 힘 더 써.
우.
안 돼. 갔어.
앞사람이.
때는 더 꺾고, 운전대는 좀 더 꺾고.
어이, 접지로 되겠다, 접지로 되겠다. 접지로 돼, 접. <laughs> 이게 다 형님 작품이에요. <laughs> 와, 어, 어디까지 가? 오, 와, 와.
와.
나, 어, 나, 나무 탈라고?
오.
와, 랭글러가 나무 탄다. 씨, 뭐 원생이도 아니고. <laughs> 장난이요?
와! 고객님, 안타깝지만 안 되겠어요.
야야, 옆으로 와 그냥.
아우, 저 다 부러 죽었네. 절구 찍네, 그냥. 아우, 차 낑겼네. 저도 두고 가야겠네. 차가 낑겼어요, 지금. 한 번 더 해야겠다. 됐다.
오.
때릴 것 같아. 승질 나가지고. 이게 안 돼.
아, 저쪽이 더 골 때린다니까.
<laughs> 써야지, 힘, 힘. 힘, 힘.
내려! 앞에 사람들 조심하고. 내려!
와! 아따, 족뱅이 깠네.
세준아, 세준아. 미끄러져서 앞배우가 좀 찍어. 오, 좋다!
핸들 돌리면서.
우와!
영상이 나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여기 너 한 이십 분 탔다. <laughs> 나가, 나가, 나가. 아, 미끄러지지 말고.
으, 차 올라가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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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우와!
예.
야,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왕, 왕, 왕!
예.
왕! 으아!
예. 알겠습니다.
그거예요. 예, 그거예요. 바로 그거.
그냥.
버리면 절로 와도 되겠다.
아, 버릭버릭, 매버릭.
와!
아, 씨발!
이거 하려고 지금 제일
아니, 나 일 초 컷이었어.
준비 안 됐단 말이야.
아니, 준비된대.
야, 희수야! 저 내려갔다 다시 와.
아니, 여태까지 기다린 게 왕 짜증난 것 같아.
일 초, 일 초 컷으로 끝났는데?
이런 쌈장들 이러고.
항아리가 잘 올라오네.
언니 일 초 컷이었어요?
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하면 못 오거든.
자, 주렁주렁 또 와요. 으, 으, 염병, 염병, 염병! 으, 씨, 아우, 염병, 아우, 왕킬이네, 아우. 저 지랄하고 간다, 저 지랄하고. 자, 스무스하게, smoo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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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ooth. 다시. 어메, 벌써 올라갔어? 개구리 기다려! 이 선수 빨리 쳐 올라가! 자, 대선수 오케이!
네.
보도랍게.
보도롭게 갑니다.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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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우, 씨, 여기 왜 이렇게 쉽게 타지?
이벤트가 아니게 됐어요.
어?
이벤트가 아니게 됐어요. 저기 이벤트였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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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그 벌을 하도 개니까 이벤트가 없어지잖아. 자꾸.
돌 뽑아야겠네요.
오.
참, 태준이 손, 손으로 수평 맞추는 건 무조건이네.
너도 그랬어.
<laughs>
으, 뭔 소리야.
잘하고 있어?
자, 버리, 버리, 내 버리. 아이, 또 귀엽다.
<laughs> 다리가 오그라들었다 펴졌다.
오.
<laughs> 아따. <laughs>
오.
안녕하세요.
아,
예. 오랜만에 왔는데 여기 이제 국민 코스 됐어요.
어. 그래, 맞아요.
예.
저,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오프 입문하시는 분들은 좋은데 여기 코스는 들어올 때 막 들어오시면 안 되고 인가를 받고 와야 돼요.
네. 네. 어디 들어요?
여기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어 이거는 누구한테 인가 받으라고 말씀 못 드리고, 예.
말하면 안 되죠.
아무튼 뭐 코스가 기가 막힙니다.
네, 인정해요. 사장님 대가리 산발이에요.
뭐 할 수 없죠.
네.
인생이 돈인데.
아, 오, 으아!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으아! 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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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오, 으아! 저 자빠지는 거 아니야?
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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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갔어. 비선수 어떡할 거야? 어? 무섭긴 뭘 무서워. 또 돌 갠다, 또 돌 갠다, 또. 자, 비선수 얼른 와. 왕킬이잖아, 여기는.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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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어우, 쳐 왔어, 쳐 왔어, 쳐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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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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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 나이스.
개구라, 이게 여기 이렇게 그냥 지나갔어.
오? 아프겠다. 아니, 마이크는 쳐 뺏어가고 입도 뻥끗 안 하면서 마이크를 왜 쳐 뺏어갔냐고.
오! 에?
혜진이 줘, 빨리!
마이크요?
그렇지.
오! 오, 대선수 왜 이러지? 어? 혜진아, 이럴 수가 있나?
야, 요거는 우리 시나리오가 아닌데.
제대로 하신 거 맞아요?
이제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어?
아니, 제대로 한 거 맞냐고. 아, 경표 씨가 더 넣어준 거 같은데?
아닌데.
아.
옌병하고 있네. 아우, 알았다, 알았어. 아우, 잘했다, 인간아. 으악! 아, 나 형부 밀어버리네, 그냥. 으! 으! 어, 깜짝이야.
못 오는지 한번
어, 무서워. 오!
아니, 풀면 안 돼, 풀면 안 돼. 그렇게 가야지.
바람 엄청 빼셨네.
어, 나이스.
그 돌을 빼는 게 답이었나봐요, 언니.
오, 어. 오.
엄지척 하신 거예요?
나이스, 나이스!
엄지척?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아, 너무 쉽게 가는데.
아이씨, 망했어. 아이씨.
돌을 빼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진짜 개꼴보기 싫다.
뭐했니?
괜찮아, 귀엽네.
너 귀엽다 그러니까 계속 저러는 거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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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가 마이코스예요. 잘하셨어, 고객님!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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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이래도 되는 거예요?
몰라. 이거 또리 형님한테 보내줄까요? 영상? 또리 형님한테? 영상 보내줄까? 아, 힘들어, 씨.
이렇게 주말마다 등산하는데 씨발 살은 맨날 존나 찌고 빠지지도 않고.
우리가 처먹는 양을 생각해봐, 혜진아.
아.
유지만 해도 다행인 거요.
지금 우리 오빠는 심각하대요, 나보고.
개구리가 미쳤는갑다, 이제.
근데 우리 오빠도 살 많이 쪘는데.
어.
우리 오빠는 근데 그렇게 뚱뚱해 보이지 않잖아요.
어. 개구리는 오히려 말라 보여. 다리 이런 데가.
여기 늙은이 마냥 그 약간 둘리에 나오는 호리병 할아버지처럼 배만 나왔어요, 우리 오빠는.
응. <laughs> 그러시면 안 돼. 오! 쳐 와, 얼른!
와. 아! 어떡해요?
오면 돼, 오면 돼, 오면 돼. 뒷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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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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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바퀴, 뒷바퀴.
어.
오, 왔어, 왔어, 왔어.
괜찮아요?
휠은 기스가 나야지 명품이 되는 거야. 어디서 휠 따위를 걱정하고 그래.
우리 오빠 관심도 없는 것 같은데?
어. 휠은 그렇게 해야 진정한 오픈이 되는 거야.
아, 너 좀 돌 좀 탔구나. 약간 이런 거예요?
그럼 휠 탓을 하고 그래. 어? 어, 타야지. 아, 여기 이제 쉬워. 갈 수 있어. 가자, 그래, 가자. 어우, 목이 다 쉬었네. 아우. 나이스, 나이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일단 비선수 기본까지는 완주했어. 잘 가! 잘 가면 돼. 어, 가. 잘 가면 돼. 그대로 올라가, 그대로 올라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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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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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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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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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으흐! 잘했어, 대구리!
지네들끼리 살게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 하는 것 같아요. 그런, 예, 그런 가죽도 이상 쓰게끔 만든다.
그지, 그렇게 가야지. 자기야, 지랄하지 말고 살살 타. 어우, 옌병, 어우. 내가 부탁한 내가 미친년이다. 아우. 살살 타라 그랬더니. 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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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오, 오, 뭐야, 왜 다시 내려와?
오, oh yeah, oh yeah, oh yeah.
아, 그렇지, 이렇게 올라가야지. 아, 좋지가 안 나네.
옌병 적지가 안 나네.
여기 돌이 왜 이렇게 미끄럽지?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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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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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쳐 올라간 거예요. 아유, 씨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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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까, 아까, 아까.
여기까지?
이 칭찬을 해주면 안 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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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좀 가라. 갔다!
오, 쉽게 갔어.
왕! 나이스. 으! 으! 걸렸어, 걸렸어. 배터리 걸렸어.
<laughs> 자, 윈치 한번 쓰시죠, 고객님.